아빠, 아빠, 잠깐만, 잠깐만, 같이 가, 같이 가.
왜?
아빠, 나 학원 늦었어. 나 좀 태워다 주라. 응?
아이, 너 지금 빨리 좀 준비하지 그랬어. 아유, 참. 그래, 어디 봐야 되지 우리?
아빠, 우리 학원 몰라?
요즘 3040 남성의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 바로 탈모라고 하는데요.
너 저번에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는 잘했어?
응, 아빠 덕분에 잘했지?
응.
아, 맞다. 내 친구들이 아빠 보고 엄청 동안이래.
아이, 너까지 왜 그래?
어, 그러고 보니까 아빠 좀 멋있어졌는데? 역시 남자는 머리빨인가 봐.
아빤 관리하는 남자니까.
아빠, 나 갈게.
어, 잘 다녀와. 잘한다 하길 잘했다.